자, 다음은 87페이지. 밤에 물건을 빌리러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점을 하다. 자, 이런 걸 하는 이유는 지금 상상력들을 발휘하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상상력 발휘. 우리가 그동안 배운 여러 가지 그 뜻들, 상들을 갖다가 상상력을 발휘해보자. 겨울철 저녁 때 유시에 선생께서
자,
화를 끼고 한가하게 앉아 계셨다. 이때 밖에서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처음에는 한 번을 두드리고 그쳤다가 이어서 다섯 번을 두드리면서 하는 말이 물건을 빌리러 왔다고 하므로 선생은 그 사람을 들어오게 한 다음 무엇을 빌리러 왔는지 말하지 말라고 이르고 같이 앉아있던 아들에게 점을 하여 무엇을 빌리러 왔는지 네가 추측을 해봐라. 아들한테. 아들도 이제 이쪽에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긴 연월일시를 본 게 아니죠. 이거는 어떤 상황을 갖고 본 거예요. 상황. 이건 연월일시가 아니란 말이에요. 연월일시가.
몇 번째?
다만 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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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시.
20일.
다만 여기에서 나온 거는 연월일시가 안 나오고 다만 그냥 유시만 나왔어요. 유시. 단서가 이거 하나예요. 단서가 유시. 유시가 하나 나오고 처음에 몇 번을 두드리고 있어요?
한 번.
한 번. 한 번 두드리고 한 번이니까 그냥 바로 길을 잡는 거야. 한 번이니까 일건천. 일건천. 다음에 다섯 번을 두드리고 했다 그랬어요. 다섯 번. 그쳤다가 다섯 번. 다섯 번이니까 오손풍. 오손. 이렇게 벌써 괘를 잡았죠. 또 천풍구네요. 천풍구. 천풍구. 또 그러면은 여기선 동요를 어떻게 잡았느냐? 자, 얘는 일건천이 1이고, 그죠? 그 다음 플러스 얘는 5잖아. 5, 5. 아래에 3개 한 개를 더했죠. 1 플러스 5 플러스 시간을 더했죠. 시간. U는 몇 시예요? U는
5시, 6시.
10시죠. 10시, 10, 10, 10. 아, 숫자로 10, 10.
아닌데? 아니, 열, 숫자는 열.
숫자로 10.
예.
숫자로 10.
열.
유시는 한 6시쯤 되죠. 6시쯤 되고, 숫자는 10이다, 10. 10이다, 이거. 그러니까 얼마예요? 16이 나왔다, 16. 16을 6으로 동요를 잡기 위해서. 괘는 나왔잖아, 괘는. 상기 합계가 나왔으니까.
4,
동요를 잡고. 그럼 2, 6, 12 해갖고 나머지가 4가 남네요. 4, 4. 아하, 4회가 동했네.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그래서 괘와 동요를 다 적었어요. 천풍구 괘 사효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한꺼번에 변할 때는 그럼 어떻게 된 건데 이게 뭘로 변했어요? 같은 같은 그 손깨죠?
손깨로
손이풍이죠, 손이풍. 그 손이풍. 그래서 그 천풍, 구지풍 이렇게 얘기해도 된대. 구지풍. 지자 붙여서 구지풍. 아, 그럼 손이풍이 천풍구로 변한. 이거 공부한 사람은 안단 말이지. 그러면 천풍구가 손이풍이 되려면 아, 오효가 동했겠네. 다 이게 유추가 된단 말이에요. 유추가. 아, 그죠? 이렇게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얘기를 하기를, 자, 여기서 호깨를 잡아봐요. 호깨. 호깨. 항상 호깨가 중요하죠. 호깨가, 그러니까 중간도 건깨고 밑에도 건깨네.
건깨 건깨
아, 밑에도 건깨고. 그 다음 변깨. 이게 변했네요. 변해서 이렇게 해서 풍목이 됐고 밑에도 손깨가 됐네요. 자, 지금은 뭘 물어봤어요? 무슨 물건을 빌리러 왔는지, 물건을 대상이 사람도 아니고 땅도 아니고 어떤 상황도 아니고 뭘 빌리러 왔대잖아. 물상이야, 물상. 물건. 물건이면은 얘는 마음들이 없는 거잖아요. 없으니까 이 안에 있는 궤에서 그냥 물상을 본다, 이 물상. 그럼 건은 얘는 금이야. 얘는 금이야. 아, 그 쇠붙이네. 얘는 풍목이야. 얘는 나무네, 나무. 얘는 건은 금이야. 또 쇠붙이네. 건은 또 금이야. 또 쇠붙이네. 얘는 또 손목이야. 또 나무네. 얘는 또 손목이야. 아, 또 나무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나무새
금색에 목색에. 예. 금색, 얘는 원래 있는 거잖아요. 원래 얘가 변한 거죠. 얘가 변한 거니까 금색에 목 두 개예요. 목 두 개. 목 두 개. 이렇게 변한 거죠. 이렇게. 이건 원래 있는 거잖아. 원래 있는 거 또 쓰면 중복되니까. 그래서 건금이 셋이요, 손목이 둘이요. 그래서 둘이야. 그냥 여기도 또 목을 써놓고, 아, 이게 셋인데 왜 이해가 안 되네. 그냥 밤새도록 끌고 말고, 이게 이렇게 변한 게 변기는 요거잖아. 이렇게 변한 것만 찾으면 되죠. 그러니까 금은 세 개, 목은 두 개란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금이 더 많죠.
가면서
금이 더 많아. 금이 더 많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칼이라면 칼이 이렇게 뭐 칼이 있다면은 칼은 길고 나무는 한 이 정도 3분의 2 정도 되겠죠. 이런 물건이다 이거지, 이런 물건. 어? 그죠? 칼이라고 치면은. 아.
그래서 아들이 뭐라고 대답을 했어요? 금과 목으로 된 물건이다. 금과 목으로 된 물건 많죠. 옛날에 뭐 농기구니까 뭘 밥중에 뭐 총을 빌리러 왔겠어, 뭐 칼을 빌리러 왔겠어. 그러니까 칼 빌리러 올 수 있겠지. 그러니까 주로 뭐 농기구들, 뭐 곡괭이, 뭐 낫, 뭐 도끼, 아니면은 호미, 뭐 이런 것 등등이겠지. 농기구들 그 쓴 거 병장기는 아니고 농기구들 빌리러 왔겠죠. 이치에 맞게 생각을 해야 돼. 이치에. 아니 밤중에 대검 칼을 빌리러 왔겠어? 뭐 그렇겠죠. 그래서 금과 목으로 된 물건이 건은 짧은 것이고 손목은 긴 것이다. 금은 짧아요. 이거 여기서 이제 그 짧아, 짧아, 짧다라 그러죠. 목은 길어요. 길어, 길어, 길어. 그래서 손목과 진목인데 누가 더 길어요? 손목과 진목 중에서. 손목과 진목.
진목이 더 길죠.
손목이 길어요. 손목은 물상 자체가 긴 거야. 긴 거, 긴 거, 긴 거. 멀리 가, 멀리. 바람이잖아. 멀리, 멀리. 빨랫줄 긴 거. 긴 장의자. 이렇게 하나씩 있는 의자 아니라 더 붙은 의자들. 소파. 이렇게 긴 거. 철도길. 이런 거. 응? 끈, 실, 긴 것들. 긴 것들은 다 손이에요, 손. 긴 것들은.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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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도로 길잖아. 그게 다 손이에요, 손. 그래서 진목은 급하잖아. 급해. 짧아요. 그래서 급해. 진은. 손은 유유자적하잖아. 길어, 길어. 그러니까 금도 보통 짧죠. 금도 얘가 강렬하니까 숙살지기들 아니야. 얘가 길어갖고 뭐에 써먹어요. 그러니까 금은 짧다, 목은 길다. 그러니까 금이 많지만은 아, 금은 짧은 거, 목은 긴 거, 뭐 이런 물건이 되겠죠. 목은 기니까. 그럼 이렇게 긴 물건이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꽃갱이도 앞에 쇠는 짧고 자루는 길고, 삽도 앞에는 짧고 뒤에는 길고, 쇠스랑도 뭐 앞에는 길고 뒤에 자루는 길고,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얘는 아, 앞에 금은 짧고 목은 긴 거니까 이렇게 그 호미 이렇게 생겼죠. 호미. 호미. 호미다. 호미. 호미. 호미를 빌리러 왔을 것입니다. 아까 아들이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잘 한 거죠. 금과 목을 갖다 대비해갖고, 응? 금과 목을 대비해서 호미를 빌리러 온 것입니다. 했더니 아버지가 아하, 많이 맞췄다. 그거는 한 70점 내지 80점. 여기는 도끼를 빌리러 왔을 것이다. 이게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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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도끼는 이렇게 생겼어. 도끼. 도끼냐 호미냐. 이 차이죠, 이 차이. 그러니까 왜 그랬어요? 여기가 단서가 뭐예요? 단서가 겨울날이에요. 겨울날. 겨울날 유심이면 벌써 저녁 때라고 해요. 겨울날 유심 땅이 다 이제 얼어붙어 파지지도 않아요. 파지지도 않을 때고, 이 호미는 낮에 뭐 고구마 캐고 뭐 이런 데 쓰는 거잖아. 모종하고, 어? 땅 솎아주고 이렇게 쓰는 건데, 이 한밤중에 곡식을 심을 일이 있냐고. 이게 이치를 생각하는 거야. 이치. 한밤중에 호미가 뭐에 소용이 있겠냐, 이거 이치가. 물상은 맞는데 이치적으로 생각해봐라. 그러니까 소강전에서 도끼를 빌리러 왔을 것이다. 왜? 추운 날, 겨울날 유심도 추우니까 장작을 펠라고 하는데 도끼가 마침 없네 해서 빌리러 왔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 사람에게 물어보니 과연 도끼를 빌리러 온 것이다. 아들이 그 까닭을 물으니 선생께서는 수를 추리함에 있어서 반드시 먼저 이치를 밝혀야 한다. 빨간 줄 치세요. 이치적으로 생각해라 이거야. 얼토당토 상식이 안 맞는 생각하지 말고. 이치를 밝혀야 한다. 괘마로 추리한다면 도끼도 되고 호미도 되겠으나 이치로 추리한다면 저녁 늦게 호미를 쓸 일이 있겠는가. 반드시 도끼를 빌려다가 땔감을 장만하려는 것이다 라고 하셨다. 수를 추리함에 있어 반드시 이치를 밝혀야 하는 것이 전복의 절실한 요체이다. 그러므로 이치를 추리하지 않으면 그 진수를 얻을 수가 없다. 이 학문을 탐구하는 사람은 기억해 두어야 할 일이다. 전혀 얼토당토하게 예를 들어서 이 쇠가 이거 말이네, 말. 이거는 뭐 다리네, 다리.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아니 한밤중에 이런 걸 빌려왔는데 왜 갑자기 말이 나오고 뭐 양이 나오고 막 이러냐고. 뭘 빌려왔으면, 물건을 빌려왔으면 거기에 맞게끔, 이치에 맞게. 아, 쇠로 된 물건, 나무로 된 물건, 농기구일 텐데, 아, 밤중이었으니까 호미보단 도끼. 아, 이렇게 하면 맞겠다 이런 거죠. 이치에 맞게끔, 상황에 맞게끔 백발백중으로 떨어지는 게 이게 매화역수다 이거예요. 왜? 우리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 추리하는 거니까. 얼마나 신통방통한 학문이냐 이거죠. 그래서 오늘은 수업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수, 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